요나의 이야기 첫 시간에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건 니느웨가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고 뜻을 돌이키셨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요나 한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니느웨 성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요나에게 뭔가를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요나 안에 없다는 걸 가르치고 싶은 겁니다. 인류의 시작인 창세기 역사에 장자 증후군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이름하여 가인과 아벨이지요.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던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가 열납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분이 여겼던 가인이 동생 아벨을 들로 불러내더니 돌로 때려 죽이고 암매장시켜요. 그때 하나님이 찾아와서 가인에게 묻습니다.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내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네 동생이 어디 있느냐는 하나님의 질문에는 네가 네 동생을 지키는 자야, 너는 네 동생을 돌보는 자야, 적어도 네 동생이 어디서 무엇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자야, 그 말이거든요. 그러기에 그는, 가인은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반문할 게 아니라 이렇게 대답했어야 맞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다. 아버지의 맏이가 아버지의 가슴앓이를 알고 있었다면 아마 이렇게 아버지에게 소리쳤어야 했습니다. 아버지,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내 아우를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그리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픈 눈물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의 타락은 도둑질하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없는 게 타락입니다. 아버지의 눈물을 잃어버린 것이 타락입니다. 당신의 눈빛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리움이 없다면 당신은 이미 메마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없는 목사가 어찌 목사일까요? 그 마음이 없는 목자가 어떻게 목자일까요? 여러분의 니느웨는 없습니까? 도무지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은 없습니까? 저 인간만큼은 구원받아서는 안 된다고 마음의 선을 꺼버린 사람은 없습니까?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님은 그들도 아껴요. 구약성경에 아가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술람미라고 하는 한 여인을 사랑해서 보낸 장문의 연애 편지가 아가서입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경 한가운데 이 두 사람의 연애 편지가 들어있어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 가지지요. 한 남자가 한 여인을 사랑함으로 아파하는 가슴앓이가 있는 것처럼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가슴앓이가 있다는 걸 아가서를 통해서 말씀하고 싶은 것 아닐까요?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하나님이 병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프다는 겁니다. 왜요? 사랑해서. 사랑해서 병이 난 내 마음을 좀 누군가가 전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요나서의 결론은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니느웨 성도 하나님이 이처럼 아꼈거든 하물며 300만 인천 시민을 아끼지 않겠느냐. 아름다운 꿈의 교회 성도여, 네 안에 하나님의 눈물이 있다면, 네 안에 하나님의 가슴앓이가 전해지고 있다면 너를 통해서 300만이 돌아오지 않겠느냐.